Good afternoon, Mister Wick. It's been a long time.
I'd like a tasting.
Glock thirty-four and twenty-six. Recontoured grips, flared magwell for easier reloads, and I know you'll appreciate the custom porting. What's next?
I need something robust, precise.
Robust, precise. A R fifteen. eleven point five inch, compensated with an iron-bonded bolt carrier, Trijicon AccuPoint with one six magnification.
Could you recommend anything for the end of the night? Something big, bold.
May I suggest the Benelli M four? Custom bolt carrier release and charging handle, textured grips should your hands get wet. An Italian classic.
자, 우선 영상 시작하기 전에 여러가지 타협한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가요. 뭐를 왜 타협했고 왜 그렇게 타협했는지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하고 가겠습니다. 스킵하실 분들은 자막으로 몇 개 언제 끝나는지 얘기해 놓을게요. 자, 우선 첫 번째 주총 에이알입니다. 에이알 십오죠. 원래는 단발만 쏠 수 있는 에이디에이알로 사용을 하려고 했는데 보시면은 에이치케이 사일육으로 사용을 했어요. 영화에서 나오는 handguard가 키모드 handguard를 사용하고 있죠. 키모드 handguard를 사용하고 있는데 현재 게임 내에서 키모드 handguard는 에이치케이 사일육에만 호환이 되는 handguard라서 에이치케이를 총기로 한 다음에 그 대신 단발로만 사용하는 걸로 타협을 했습니다. 다음은 개머리판인데요. 개머리판이 게임에 없어요. 없어가지고 외형을 가장 비슷한 걸로 찾다가 서포모드라는 회사의 개머리판이더라고요. 실제 영화에 사용된 게. 그래서 똑같은 서포모드사의 개머리판을 사용을 했습니다. 어쨌든 간에 십사 점 오 인치나 십일 점 오 인치를 썼어야 됐는데 게임 내에서는 키모드 handguard를 쓰는 순간 오로지 이십 인치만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배럴의 길이를 맞추는 것보다는 handguard의 외형을 맞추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서 키모드랑 같이 이십 인치를 사용을 했고요. 총구 부착물도 다르죠. 영화에서 나왔던 총기 부착물은 현재 엠원에이와 엠육일 쓰는 탄종에만 사용이 가능한 총기 부착물입니다. 그래서 이 총에서 사용 가능한 가장 외형적으로 비슷한 총구 부착물을 착용했고요. 그리고 사이트들, canted sight 위치, 이거는 뭐 안 되는 거라서 그냥 달기만 했고, scope도 이 회사 scope가 아니죠. 이오텍이 아니라 트리지콘사의 scope인데 트리지콘의 육 배율이 이 게임에 지금 안 돼 있어가지고 일단은 같은 비율인 같은 배율인 구두의 육 배율을 사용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샷건인데요. 샷건도 마찬가지로 꽤 많아요. 우선 왜 이 샷건을 선택을 했냐. 게임 내에서 열 발짜리 쉘이 들어가는 샷건이 이 엠 팔칠공 레밍턴밖에 없어가지고 이 레밍턴을 사용을 했고요. 손잡이와 개머리판이 사실상 불가능했습니다. 제가 보기에 손잡이는 그 에스에이더블유 소우 손잡이랑 가장 유사해 보이고, 개머리판도 원래는 일체형으로 달린 개머리판이 비슷해 보여요. 근데 게임에는 그런 개머리판과 손잡이가 둘 다 없기 때문에 최대한 비슷한 모습으로 대체를 했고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제 여기 폴리머? 여기에 이제 에스에이더블유 손잡이가 달렸으면은 제일 비슷한 그림이 나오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거는 좀 아쉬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권총입니다. 권총 자체는 뭐 할 말이 없어요. 글록 이십육 아니면 삼십사를 언급을 했는데 게임 내에서 존재하는 글록은 십칠하고 십팔 씨밖에 없죠. 근데 제가 아무리 봐도 거기서 연사를 하는 거는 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냥 단발총인 십칠로 대체를 했습니다. 이렇게까지가 총기들 타협안이고 그 이유입니다. 다음부터는 영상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첫 번 가봅시다. 음. 일단은 이번 영상은 주로 기숙사에서 끝내고 싶거든요. 약간 기숙사가 어울리는 컨셉이라서 기숙사에 한 번만 다인큐 안 하주나? 이거 안 고쳤나 아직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더라? 사람 왔어요? 방금 점프하는 소리 들렸거든? 위에 온 것 같은데 위에?
You mother.
얘는 확인을 해야겠네요.
일단은 피엠씨는 올 생각 없는 것 같거든요. 이번 판 그냥 빨리 나갑시다. 레이더 가봅시다. 신골조 가면 좀 재미 좀 볼 수 있겠는데? 신골조 한번 가보죠. 꿀팁, 여기서 우측 보면서 앉으면 넘어갈 수 있습니다. 아니, 보스네. 안 오지 설마. 아니 쟤네 다 똑같은 데로 오는데 뭐야? 이런 보스 하나 남은 거 아닌가? 방금 봤어요? 이거 에이아이 고장난 거 같은데? 다 잡았는데 보스? 이거는 에이아이가 버그가 난 게 맞다. 여기 쪽에도 지금 싸움이 났죠. 아니, 누가 보면 이거 핵 쓴 줄 알겠어. 이게 뭐야? 워너블리앗 임바슈어. <gasps> 이거는 애매한데 일단은 이걸 근데 존윅이라고 봐야 돼? 그냥 와서 그냥 다 죽어준 거잖아. 긴장감이 뭐 하나도 없었는데 진짜. 어, 그래? 아니 뭐가 없다? <laughs> 긴장감이 너무 없는데? <laughs> 아니 이거 누가 보면 핵인 줄 알겠어. <laughs> 그 페널티? 그게 너무 커가지고. 킹이네요. 어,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더라? 바로 디투로 가봅시다. 요즘 다인큐도 디투에 제일 많이 온다 들었거든 나는. 나한테는 진짜 의도적으로 레이더가 안 나오는 게 아닐까? 떴네요. 또 유인합시다. 일로 가면 올 듯?
Fuck! Enemy frag!
하나 잡았고요. 하나 더 잡았고요. 오! 일단 다 잡았어요. 레이더 자체는. 근데 여기도 피엠씨가 안 온다. 진짜 피엠씨 안 오긴 한다. 아니면은 이래놓고 제가 다 먹고 나오는 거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어요. 얘 피에스 같은데 피에스 챙길 필요 없지 않나? 오, 오, 오. 어, 미안합니다. 아, 잘못 봤네. 내가 못 알아뵙네. 선생님이었는데.
근데 피엠씨 소리가 아예 안 나요. 여기는 일단 한번 걸을게요. 저기는 그 마크방 넘버 하는 친구가 많아가지고. 어, 근데 디투에 사람 꽤 많이 오던데 왜 안 오냐? 다른 분들 막 혼자서 다인큐 잡고 막 이러는 거 보면은 서버 문제, 서버 차이도 꽤 많은 것 같아.